안녕하세요, 템줍입니다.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짠! 크런치 슬라임을 가지고 왔어요. 항상 제가 자주 가는 회사 밑 문구점에서 한 번 더 구매를 해봤어요. 저번에 몬스터 슬라임을 했을 때 너무 재미있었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다른 재질의 슬라임을 한번 가지고 왔어요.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? 이런 재질의 슬라임은 또 처음 만져보는데 완전 투명해요. 짠! 깔끔하게 떼냈고요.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뭔가 바닷속에 있는 돌멩이들 모아둔 느낌이기도 하고 소리도 지금 바닥에 좀 떨어지긴 하는데 이 정도야. 베이스도 한번 만져봐야겠죠? 완전 투명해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 냄새는 얘도 아무 향도 안 나네요. 뭔가 딸기잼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? 뭔가 엄청 땡땡해요. 이번에는 살짝 그 막 인스타에 나오는 그런 슬라임일 줄 알았는데 그때 몬스터 슬라임이 조금 더 쫀쫀해진 느낌? 역시 만지는 거는 재미가 있네요. 얘도 똑똑 끊어져요. 얘도 섞어서 같이 놀아볼게요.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크런치라 그래서 대단히 아프진 않고 그냥 되게 느낌이 좋아요. 만질 때 힘이 좀 들어가긴 하는데 이렇게 만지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그런 슬라임은 인터넷으로 사야 되나 봐요. 그 되게 무지개 색깔 있는 캔디 있거든요. 길쭉한 거. 이렇게 보니까 그런 느낌도 나네요. 그래도 공기가 들어갔는지 처음보다는 많이 부푼 것 같아요. 파츠는 다이아 모양이에요. 짠! 오늘은 이렇게 슬라임을 가지고 한번 놀아봤는데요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봐요.
안녕.